자, 어서 들어오세요. 우리 유신 주주 여러분들, 그리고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종민이고요. 자, 여러분들 명절 연휴 다들 잘 보내고 계시죠? 자, 오랜만에 거의 육 일이라는 기간 동안에 우리가 이제 휴무잖아. 어, 휴일을 보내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이럴 때일수록 주식 생각일랑 잠깐 저기 한쪽 구석에다가 치워둬, 어, 치워두시고 지금은 가족분들이나 친지분들과 소중한 시간 보내셔야 될 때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또 힐링 그리고 리프레시를 하셔야지만이 또 시월 달부터 우리 본격적으로 이제 사 분기 들어가는 거잖아요. 자, 그리고 이제 구월 한 달 동안 우리가 테마주 장세에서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어. 물론 우리 텔레그램 안에서는 어마어마하게 또 그 순환매에 따라서 수익을 많이 내긴 했지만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 구월 달에 굉장히 힘든 한 해가 됐을 것이야. 자, 팔월, 구월 이렇게 해서 자, 그만큼 우리가 시월 달부터는 이제 또 본격적으로 달려가야 되니까 여러분들 리프레시 제대로 하고 오시고요. 자, 여러분들 어차피 여러분들이 쉬는 이 국면에서도 종민이가 나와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 올려드리고 있잖아요. 종민이가 이제 불철주야로 쉬지 않고 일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걱정을 붙들어 매고 푹 쉬다 오세요. 아셨죠? 대신에 종민이한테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자, 명절에도 요렇게 나와가지고 연휴에도 나와가지고 일하고 있는 종민이한테 여러분들 좋아요 한번 꾹 좀 눌러주세요. 떡값 아직 여러분들 종민이한테 떡값 안 주신 분들, 자, 좋아요가 여러분들 떡값입니다. 아. 자, 그러면 인자 본격적으로 유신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우리가 시월 달에 아주 어마어마한 이벤트를 하나 앞두고 있다. 그쵸? 요거 모르시는 분들 안 돼. 반성해야 돼. 시월 달에 우리 어마어마한 모멘텀과 재료를 앞두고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뭐예요, 여러분들? 자, 바로 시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이제 사우디 일정, 그리고 이어서 카타르까지도 방문을 한다라고 하는데 누가? 이재용, 정의선, 김동관, 정기선 등 대기업 총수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네옴시티 수주전에 총력을 다할 것이다. 자, 네옴시티 우리가 지금 추정되는 사업 규모, 일 차적인 사업 규모만 육백육십사조, 그리고 앞으로 네옴시티 총 천삼백조 가까운 사업 규모가 될 것이다. 요렇게 추정이 되고 있는 시장이에요. 자, 우리가 앞으로 앞둘 수 있는 이 시장 중에 우리가 잡아먹을 수 있는 이 수주를 따낼 수 있는 시장 규모 가운데서 가까운 시일 내 가장 큰 규모야. 무려 천조가 넘는 시장. 우리 대기업 총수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사우디, 사우디 일정을 잡음으로써 결과물을 가져올 것이다. 때문에 우리는 유신을 지금부터 여러분들 바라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전에 유신이란 기업은요, 이 해수부를 따라서 사우디에 한번 갔다 온 적이 있어요. 그래서 해외 항만 시장에 대한 진출, 시동을 본격적으로 걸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우리 작년 십일월 달을 기억하실 겁니다. 작년 십일월 달. 자, 이때 당시에 네옴시티 관련주들 인자 기대감으로만 유신, 뭐 희림, 뭐 한미글로벌 뭐 요렇게 해서 어마어마하게 폭등했던 거 여러분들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인자 그때는 이제 네옴시티 시작한다라고 하니까 그 관련 기업들에 대한 기대감, 기대감이 반영이 됐었다라고 한다면 인자는 본격적인 사업에 뛰어들고 <laughs> 아유 말이 안 나와. 죄송합니다. 이 본격적인 이제 사업에 뛰어들 기업들이 본격적으로 수혜를 받을 것이다. 뛰어들게 되는 기업들. 자, 얘네가 이제 해외 항만 시장 싹 다 잡아먹으러 갈 것이거든요. 유신이. 자, 여기에 더해서 무려 이천조 규모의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본격화의 재건 협력단 참여자로서 이제 유신이라는 기업이 부각이 된다. 즉 여러분들 딱 요거 두 개만 바라봐. 자, 유신이요. 자, 네옴시티. 야, 네옴시티도 사업 규모가 천조가 넘습니다. 자, 우크라 재건 이천조가 넘는 시장이지. 자, 요게 두 가지 이 모멘텀과 맞물려 있는 기업이 바로 유신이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노마가 안 가고 배겨? 안 가고 백이겠습니까 여러분들? 간다 이거야. 자, 그리고 우리가 차트상으로 바라보더라도 유신이요. 자, 최근에 어떤 흐름 보여줬어? 자, 여기 이십일 이평선에서 정확하게 지지받아주는 모습 보이세요? 자, 그리고 이 매물대, 이, 이 매물대들을 지금 소화해주는 과정을 정확하게 거치고 있잖아요. 자, 그리고 우리가 지난 수요일, 지난 수요일에 이 오일 이동평균선 위에 올라타려고 하는 그런 흐름을 우리가 체크를 했었단 말이야. 그리고 자, 이 부분, 이 부분에서 정확하게 지지라인 받는 거 확인되시죠? 자, 그동안 저항으로 작용해줬던 이 구간 돌파 이후에 이제 지지로 작용을 해주는 모습. 자, 그러니 여러분들께서 자, 요 국면, 요 지지 국면에서 반드시 유신을 모아가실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유신이란 종목의 이 주봉을 한번 바라보세요. 와, 예술이야. 이 오주선이지. 오주 이동평균선, 오주 이동평균선의 이 추세를 완벽하게 따라가고 있어. 정확하게 지지를 받아주면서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중요한 점은 지금 이 국면에 대한 돌파가 나와줬다라는 것, 이 국면에 대한 돌파가 나와줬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바라봤을 때 이 오주선에서 단기적으로 이제 오주선이 이렇게 타고 올라올 거 아니야. 이렇게 타고 올라올 거 아니야. 자, 여기서 기간 조정은 받을지언정 딱 확실하게 이 국면에서 지지 받아주고 재차 반등해주는 그림. 이거는 안 봐도 뻔한 비디오다.
그냥 시월 말 십일월 초까지 들고만 있으면 여러분들 수익이 나는 종목 바로 유신입니다. 유신. 자, 월봉상으로도 한번 바라봐야지. 월봉상. 자, 월봉상으로도 어떻습니까? 지금 추세 살아있어 안 살아있어? 살아있지요. 자, 그리고 월봉상으로 봤을 때 요 사만 오천 원 선, 사만 오천 원 선 위에 이 캔들이 안착하는 그림 나와준 이후로부터는 요 녀석 아주 강력한 대시세가 나와줄 겁니다. 유신의 추세 여전히 살아있다, 죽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요, 쫙 보세요. 자, 요 구간에 대한 지금 매물 소화란 말이야. 만약에 여기서 완벽하게 매물 소화하고 돌파해주는 모습 나와주면 이거 전고점 두드리러 그냥 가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전고점을 돌파했을 때 유신이요, 야, 이때만큼, 이때만큼의 아주 강력한 시세가 다시 한번 분출이 될 것이다. 지금 여러분들 요 국면이요, 지금 요 국면이 어디냐면은 요 국면이랑 똑같아요. 요 국면이랑 똑같아. 여기서 이제 하방경직 형성해 주고 나서 재차 반등하고 나서 지금 몇 배가 올랐어. 마찬가지. 자, 여기서 하방경직 확보해 주고 이제 상승 초입이야. 이때랑 똑같단 말이야. 여기서 이렇게 기간 조정 받을 지연정 요렇게 재차 날라가 준다. 지금 요거랑 똑같다라고 종민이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최소 요 정도 파동 그대로 하나 잡아먹으러 갈 생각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요, 안 그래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유신 따라와야지. 자, 우리가 유신 관련해서 텔레그램에다가 지속적으로 핵심 정보 올려다 드리면서 관련 스케줄들 미리미리 잡아드리고 있잖아요. 우리가 구월 달부터 유신 몇 번을 강조드렸습니까? 요런 조정 국면, 조정 국면에서 지속적으로 주가 상관없이 모아가라. 유신은 지금 하반기 핵심 종목이다라고 여러분들 우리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냥 그냥 네옴시티 관련주, 뭐 우크라이나 관련주가 아니라 얘는 핵심적인 종목이 유신이야. 그러니 하반기 유신 정말로 이놈 두 배, 세 배 이상은 무조건 갈놈인데 그 과정에 있어서 이런 변동성은 분명히 발생될 거야. 그때마다 우리가 이렇게 브리핑을 해드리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유신 매수하고 나서 어떻게 해야 돼? 정보력을 기반으로 따라오셔야 되겠지. 유신을 여러분들 끌고 갈 수 있는 이 핵심 정보들과 브리핑 받아보시면서 끝장을 보러 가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텔레그램 안에서 그런 것들을 다 잡아드릴 예정이니까 유신 우리가 딱 잡아드립니다. 에스와이 유신 딱 두 종목, 이번 네옴시티 시월 말에서 십일월 달 초 이 녀석들은 이 가지고만 있으면 하반기에 여러분들 최소 두 배 이상은 수익을 내줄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에스와이 그리고 유신까지 해가지고 우리 텔레그램에서 잡아드리는 이 방향성만 믿고 따라와. Follow follow me! 아시겠습니까? 정말 여러분들 계좌를 바꿔줄 유신 반드시 요 사만 원대에서 모아 놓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지요? 빠져주면 thank you, 빠져주면 thank you. 왜? 내가 평단 낮추고 비중 더 모을 수 있잖아요. 아셨죠? 자, 유신 시월 달부터 정말 어마어마한 주가 흐름 보여줄 예정이니까요. 에스와이랑 유신 요 두 종목은 네옴시티 관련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사업에 대한 이 추진이 시작되는 국면이란 말이에요. 어, 그동안 네옴시티 네옴시티 말로만 네옴시티 네옴시티 했다라고 한다면, 자, 인자는 본격적으로 네옴시티 수혜가 실질적으로 발효되는 시점이니만큼 반드시 유신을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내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우리 텔레그램 여러분들 혼자서 유신을 두세 배 이상 끌고 갈 수 있을 것이라는 착각을 버려. 자, 유신 우리가 관련 핵심 정보들 올려드리면서 여러분들 끝장을 볼 수 있도록 우리가 무료 텔레그램 안에서 다 브리핑을 해드릴 것이고, 하반기에 우리가 꾸리고 있는 이 포트폴리오가 있단 말이야. 자, 로봇 관련주 하반기 코스닥 주도주로 갈 것이고, 그 다음에 네옴시티, 자, 그리고 반도체 일부, 그 다음에 이차전지 일부, 자, 요렇게 해가지고 한번 끌고 가볼 테니까, 자, 하반기 사 분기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 분기를 어떻게 마무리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진짜 그동안 손실봤던 계좌도 충분히 만회할 수 있는 그 기회가 만들어질 거야. 이제 코스닥 팔백삼십 무너지고 재차 반등하는 그 국면에 여러분들 반드시 이 주도주의 행렬에 올라타셔야 됩니다. 무슨 말씀드린지 아시겠죠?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 정신 똑바로 차리시고 우리 텔레그램의 가족으로서 우리가 이끌어드리는 대로만 한번 따라와 보세요. 아셨죠? 오케이, 그럼 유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